자, 우선은 이제 펜툴 없이 이제 가장 간단하게 이제 이미지 선택을 하시려면 자, 툴 패널에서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제가 클릭하고 있는 거, 이제 요게 퀵 마스크 mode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그거를 일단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Selected Area로 옵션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전경색이 지금 흰색인데요. 요거를 검정으로 바꿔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검정으로 이제 바꿔주신 다음에 자, 브러쉬를 선택하시고 이제 브러쉬는 이제 크기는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상관없는데 hardness 부분을 백 퍼센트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브러쉬 모양 있죠. 이제 저랑 똑같이 이제 동그란 원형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이제 브러쉬가 한 삼백 정도로 되게 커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자, 화면을 띡 하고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요렇게 이제 붉은색으로 이제 영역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부분이 이제 선택이 이제 되어지는 이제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가볍게 이제 톡톡톡 두드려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미지를 선택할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펜 툴이 가장 정교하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는 좀 이제 간단하게 음, 이미지 선택할 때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음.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부분, 이제 요 부분을 약간 좀 지우고 싶어요. 이제 그러려면 전경색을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흰색은 이제 영역을 빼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전경색 더블 클릭하시고 컬러 피커에서 F가 여섯 개면은 이제 완전한 하양이에요. 그래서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자, 화면을 좀 확대하시면서 이제 제가 요 턱 있는 부분 있죠. 이제 그 부분을 요렇게 이제 문질러 볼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이제 브러쉬 크기는 저희 키보드에 대괄호 있잖아요. 이제 대괄호 왼쪽, 자, 오른쪽에 눌러 가시면서 이제 지워주시면 되고요. 자, 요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턱 있는 부분만 제가 이제 살짝 좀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자, 클릭해서 이제 일부분은 좀 이제 지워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러프하게 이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 툴 패널에 보시면은, 어, 요 퀵 마스크 모드 이제 아까 들어갔던 데 있잖아요. 이제 그걸 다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내가 아까 붉은색으로 선택했던 부분에 이제 선택 영역이 잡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레이어 패널에서 이제 레이어 선택하시고 컨트롤 J를 눌러서 이렇게 이제 얼굴이 뜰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세부적으로 이제 뭔가 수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어, 여기 이제 이 부분 좀 이렇게 지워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레이어에서 레이어 마스크 있죠. 이제 요거 선택하시고 이제 브러쉬로 이제 전경색, 검정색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드래그해서 이제 지워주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부드럽게 자, 길게 마우스를 이렇게 이제 누르시면 조금 부드럽게 깎입니다. 어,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절을 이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확대해가지고요. 이제 이 부분 이제 살짝 배경 머금으면 안 되니까, 어, 이렇게 해줄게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머리는 어, 이제 사실 뭐 이렇게 장식적인 요소를 좀 달거나 이제 그러면 좀 이쁘게 나오기는 한데 그냥 저는, 어, 요렇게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사진 있죠. 이제 다른 사진을, 어, 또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자, 퀵 마스크 모드 이제 선택을 해주시고요. 브러쉬로 자, 전경색, 이제 검정색으로 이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톡톡톡 찍듯이, 어, 이렇게 선택 영역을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브러쉬를 좀 크게 키웠어요. 크게 키워서 그냥 이제 클릭 클릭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얼굴 이제 윤곽만 이제 잡아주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고요. 톡톡톡 선택을 해줍니다. 이것도 이제 확대를 좀 해보시면은 조금 더 그나마 섬세하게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브러쉬 크기를 조금 더 줄일게요. 자, 줄여서, 음, 잔머리 부분은 뭐 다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미지의 그 형태를 이제 보시면서, 음, 이제 내가 이제 걷어낼지 이제 아니면 이제 가지고 올지 이제 그런 거 좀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턱 부분 너무 삐져나왔기 때문에 자, 흰색으로 이제 전경색 이제 다시 바꿔주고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깎았어요. 그래서 확대를 좀 해주시고요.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브러쉬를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이렇게 이제 깎, 깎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깎아주었고요. 자, 다시 이제 퀵 마스크 모드 이제 해제를 합니다. 클릭해서 나와주시고 컨트롤 J를 누르셔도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가 이제 한 번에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미지를, 어, 이렇게 이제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조금 내가 이제 수정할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자, 아까 전에 이제 저희 요거 작업했을 때랑 똑같이 이제 레이어 마스크, 자, 이 부분에도 이제 클릭을 하셔서 좀 이제 다듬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확대를 해서 이제 요 부분, 이제 배경 머금은 부분 있잖아요. 이제 그 부분을 그냥 살짝 조금 이제 브러쉬 크기를 줄였어요.
어, 그래서 요런 식으로 좀 깎아보도록 했습니다. 음. 자, 요렇게 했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위쪽 부분 있죠. 이제 요 부분 이제 너무 이렇게 비어 있어요. 이제 머리가 좀 이렇게 울퉁불퉁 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수정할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요, 이제 요 부분을 약간 이제 비슷한 컬러로 좀 덮어주면 이제 좋겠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실 때는 이제 레이어를 하나 더 선택을 해주시고 저희 자, Clone Stamp Tool이라고 있어요. 복제 툴인데요. 자, Alt를 누르시고 이제 주변 픽셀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이제 덮으실 수가 있어요. Alt 누르고 클릭, Alt 누르고 클릭, 음, 이렇게 해서 주변 픽셀을 이렇게 닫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Alt 누르고 주변에 있는 픽셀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좀 삐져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채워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레이어에서 이제 레이어 투 있죠. 요거를 Alt 누르시고 이제 중간 클릭하셔서 요 영역 안에 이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요. 이제 제가 이제 준비한 이 합성 배경 있죠. 어, 지금 이제 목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얼굴이 없어서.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해볼 텐데요. 자, 우선은 이제 요 얼굴 있죠. 이제 요걸 이제 가져가시려면 이제 클릭하시고 이제 합성 배경에 자, 탭 쪽에 이제 올려놓으신 다음에 이제 아래로 이렇게 이제 끌어주시면 이제 얼굴이 나오게 되죠. 음, 그래서 이제 요 얼굴을 요렇게 이제 갖다 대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Convert to Smart Object 클릭하시면은 이제 픽셀 손상을 최소화해서 줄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T 누르시고 자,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제 목 쪽에다가 이제 맞춰주시면 되겠죠. 음, 자, 요렇게 해서 자, 합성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사진 이 있죠. 이제 요것도 이제 그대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레이어 두 개를 동시에 갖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레이어에서 이제 레이어 이, 레이어 일 선택하시고요. 자, 클릭해서 다시 합성 배경으로 이제 가지고 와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와주시고 이제 컨트롤 T를 눌러서 자, Transform, 자, 자유변형 툴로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줄여주시면 되겠죠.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합성을 이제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요게 좀 약간 좀 우둘투둘해서 이제 그 부분만 좀 수정을 해볼게요. 자, 이제 클릭을 하고요. 이제 브러쉬에서 이 부분을 좀 살짝 미끄럽게 드래그를 해서 좀 약간 살이 좀 깎이더라도 자연스러운 게 좋으니까, 어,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면은 자, 대두 사진은 자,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어, 뭐 모자라든지 이렇게 머리띠라든지 이제 그런 게 좀 이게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이제 추가하시면 좋거든요. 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